자, 여러분들 삼 번 문제 볼까요? 자, 확률 변수 x가 자, 정규분포 요놈을 따르고요. 그 다음에 자, 요 확률이 영 점 팔사일삼이다. 그죠? 그랬을 때 요 확률의 값을 오른쪽 표준 정규분포를 이용해서 구해봐라. 그랬어요. 해봅시다, 여러분들. 일단 여러분들 요 확률의 값이 얼마입니까? 영 점 팔사일삼이니까 요 놈을 어찌해야 됩니까? 그지? 표준 정규분포 이용하려면 표준화 시켜야 되겠지? 그래서 표준화 시킵시다. 자, 요 놈, 요 놈을 표준화 시키니까 어떻게 돼? 시그마분의 얼마야, 시그마가? 그지? 삼십육이니까 육의 제곱이니까 시그마는 육이죠? 육분의, 그죠? x 마이너스 m. 자, x가 여기서는 a니까 a 마이너스 평균. 평균은 모르죠? m. 그죠? 어, 요렇게 될 확률이 얼마다? 영 점 팔사일삼이다. 이 말이야. 그러면 이제, 자, 표준 정규 분포 곡선을 이렇게 그려주면, 자, 가운데가 평균 영이고요. 자, 요놈보다, 요 숫자가 아직 얼마인지 모르죠? 요놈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 요놈이야. 그러니까 영 점 팔사일삼이니까, 그지? 요 육분의, 육분의 a 마이너스 m은 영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되지. 그지? 확률이 영 점 오보다 크니까. 그러면은 육분의 a 마이너스 m보다 요놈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. 요 확률이 얼마니? 여기가 팔사일삼이야. 팔사일삼. 영 점 팔사일삼. 근데 가운데는 영 점 오잖아. 그지? 어, 그러면 팔사일삼이 되려면 여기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확률은 얼마가 돼야 되니? 그지? 팔사일삼에서 영 점 오 빼니까 영 점 삼사일삼이야. 아, 그러면 영 점 삼사일삼. 여기 있네. 그죠? 아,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확률이 영 점 삼사일삼인데 그때 Z는 얼마야? G는 일이네, 일. 아, 그러니까 육분의 A 마이너스 M이 일이 돼야 되는구나. 그쵸, 여러분들? 육분의 A 마이너스 M이 일이구나. 맞습니까? 좋아요. 그래서 A 마이너스 M 얼마다? 육이다. 이 말이지. 됐죠, 여러분들? 그래서 이제 일단 이렇게 놔두고, 자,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뭐죠? 요놈의 확률이죠, 요놈의 확률. 그지? 따라서 요놈의 확률도 어찌해야 됩니까? 표준화 시켜야 되겠지? 따라서 표준화 시키면, 자, 시그마 육분의, 그지? 요놈 x 마이너스 m이니까 이게 x죠? 그러니까 a 플러스 삼 마이너스 m 이렇게. 맞니? 좋아요. 따라서 어, 요놈이 이렇게 될 확률을 구하는데 a 마이너스 m, a 마이너스 m이 얼마라고 했어요, 여기서? 그지? 육이라겠죠, 육. 그지? 그러니까 a 마이너스 m 대신에 육. 그래서 육 플러스 삼 이렇게 되는 거잖아. 맞죠? 여기 a 마이너스 m 대신에 육 대입한 거야. 그죠? 오케이. 여기서 육이라고 했으니까. 좋아요. 그래서 육 더하기 삼. 그럼 이거 얼마입니까? 이거 계산하면? 그치? 일 점 오가 되는 거죠? 따라서 G가 뭐보다? 일 점 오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을 구해주면 되죠. 맞습니까? 좋아요. 따라서 일 점 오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. 그러면은 정규분포 곡선이 표준 정규분포 곡선이 이렇게 있겠죠? 그럼 가운데는 영이고요. 일 점 오는 여기가 있겠죠? 그러면 일 점 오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, 요 확률을 구해달라는 거예요.
그쵸? 어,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? 그쵸? 영, 영 점 오에서 영 점 오에서 영부터 일 점 오까지 확률 빼주면 되죠? 따라서 영 점 오에서 영부터 일 점 오까지 확률 얼마입니까? 영 점 사삼삼이. 그지? 어, 이걸 빼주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확률이 나오겠다. 그래서 빼주니까 얼마야? 영 점 영육영육육팔. 그지? 그래서 정답 몇 번? 삼 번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됐죠, 여러분들? 표준화만 잘 시켜주면 되겠습니다. 어려운 문제 아니에요. 좋아요.